자, 업비트 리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플 같은 경우 거래대금도 가장 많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 계속해서 호재들이 등장을 해주고 있는 코인이었는데 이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 더불어 약 두어 달 만에 뚫리지 않았던 이 팔백 원대의 지지선이 딱 뚫리고 나서 오버로 인한 이슈였긴 했지만 천 원까지 찍고 다시 팔백 원대로 빠르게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여기서 며칠 횡보를 해주다가 주말간 급등을 보여주고 나서 여전히 특정 지지선은 뚫리지 못하는 상태에서 다시 하락을 하고 있고 다시 한번 상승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앞으로 이 리플 어떻게 될 수 있는지, 금일 뉴스는 무엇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우선 금일 리플 관련 뉴스 기사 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제목을 보시게 되면요, 암호화폐 전문 유튜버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에 강세장 맞이할 코인 일 위는 리플이라고 예측을 했고 거기에 대한 근거는이라는 제목이 되어 있는데 기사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자, 암호화폐 부분 인기 애널리스트 겸 유튜버 벤 암스트롱이 리플에 주목을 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암스트롱은 구독자 칠만 삼천사백여 명을 보유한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천이십사 년과 이십오 년에 강세장을 맞이할 코인 일 위로 리플을 지목을 했고요. 그 근거로 리플 지원팀과 엑스알피 토큰 홍보 전략, 성과, 활용성, 커뮤니티 기술 등을 언급해서 이 리플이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다음 강세장에서 가치 상승률 일 위를 기록할 것으로 예측을 했는데, 자, 이렇듯 최근 리플은 여러 호재와 암호화폐 시장 강세 분위기 등과 함께 약 두어 달 만에 지지선을 뚫고 지금 현재는 천 원대를 바라보고 있었는데 오버이긴 했지만 정확하게 천 원까지 찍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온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추가로 고래들이 총 천백만 리플을 추가로 매집한 것으로 나타났고 크리스마스엔 지금보다 높은 가격선에서 거래가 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 리플이 상승 신호를 강하게 주면서 예상대로 잘 상승해 주었고요. 지금 조정을 한번 받았지만 이대로만 잘 가준다라고 한다면 십일월 올해 마지막은 일 달러 무난하게 돌파할 것으로 보이고, 아무리 늦어도 내년 일 분기 안으로는 충분히 일 달러 넘어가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시장 분위기 잘 파악하셔서 홀딩하실 종목, 단타로 치고 빠질 종목 잘 파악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다시 여기서 차트로 돌아와서 이렇듯 현재 리플은 꾸준하게 상승을 해주고 있기도 하고 아직은 단타보다 홀딩하고 있는 것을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듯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앞으로 단기간 안에 원화 천 원대 금방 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으니 반드시 저희와 함께 같이 자리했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매일같이 기사 내용이 올라오는 것을 토대로 본다면 일단 저점은 확실히 맞지만 그래도 조금 중장기적으로 길게 가져가야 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언제 다 올라가겠다 여기서 말씀드리기는 어려우나 차트 보기 계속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니 꾸준한 수익 보시려면 실시간 대응과 꾸준한 모니터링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러한 부분들 전문가가 알아서 잡아주는, 무료로 잡아주는 채널 진짜 몇 없으니까 저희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러한 자리 놓치지 마시고 수익률 한번 극대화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거의 모든 코인이 앞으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측은 하고 있지만 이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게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모두가 똑같이 돈을 벌 수 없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어떤 조정을 줘서 누가 잃고 누가 버는지 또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전문가가 잡아주는 타점으로 수익률 한번 극대화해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이러한 부분들 다 무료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진행 현재 하고 있으니까 반드시 들어오셔서 이러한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수익률 한번 극대화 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십일월 삼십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잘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리면서 이만 천 원 이하의 매수, 이만 오천 원의 매도, 비중은 오십 퍼센트 추천드렸고요. 매수 근거를 보시게 되면 large 에이비씨 상승을 해야 함에도 이전 고점을 뚫지 못했고 내려오는 조정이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왔을 때 다시 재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매도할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찍고 단기 에이비씨 파동이 나오는 구간에서 이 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조정을 한번 받았고요. 이제 다시 언제 올라가야 되는지 봐야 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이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에서 형제 코인인 비트코인이 가격 상승을 해줬고 그에 따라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에서 다시 진입을 하여 이렇게 다시 한번 단기 에이비씨 파동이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고요. 실시간으로 계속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이만 오천 원대 부근, 그래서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안전하게 이만 오천 원 이하의 매도가를 안내 드렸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정확하게 십일월 삼십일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현재 이 부분에서 이렇게 체결이 됐을 겁니다. 자, 그래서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는 결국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와서 이전 고점 이만 사천 원을 뚫는 약 이만 오천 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고 최근에 이렇게 매도가 실제로 됐습니다. 그 이유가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조금 빠진 상황에서 이전 고점보다는 힘을 발휘하고 그 이상은 못할 것으로 생각을 하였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 가격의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최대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다들 하루아침에 단타로 가져가신 상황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 이 비트코인 골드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 현재 정말 많이 있고요. 지금 같은 시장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과 문자 한번 같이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알아서 타점 잡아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뭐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지금 현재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이 각 최근 저점들이 이 리플 같은 경우 깨지지 않는 선에서 정말 꾸준하게 계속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도 앞으로 당분간은 깨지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는 거고요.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꾸준하게 중장기적으로 가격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와중에 지금 타점 정말 좋은 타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 수익률 한번 극대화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현재 소통방 지금 이 리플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 또한 같이 자리 잡아보면 정말 올해 구월부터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률 같이 자랑하고 있으니까 반드시 지금 같은 시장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 주식처럼 그냥 놔두게 된다면 휴지 조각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코인 같은 경우 주식과 다르게 시장이 매일매일 이십사 시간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변동성이 정말 큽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코인 빠르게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이러한 부분들을 혼자 하는 것보다 저희 소통방에서 전문가 분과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과 함께 같이 들어가 보시는 게 수익률 안전하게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